지금 미국 전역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한국을 얕보고 함부로 행동했던 미국이 결국 스스로 무너지는 장면을 전 세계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승리했다며 환호하던 상황은 단 며칠 만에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한국을 얕본 순간 공장은 멈췄고 경제는 붕괴했고 이제는 정치인들까지 다시는 한국을 건드리지 않겠다는 굴욕적인 고백을 하고 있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극적인 반전이 벌어진 걸까요? 지금부터 미국이 무너지고 한국이 승리한 그 순간 충격적인 결말의 전말을 공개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한국의 저력을 보여주는 놀라운 이야기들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미국이 무너지고 한국이 승리한 그 순간 충격적인 결말의 전말을 공개합니다. 지역 신문사 기자인 제게 편집장의 지시가 떨어진 것은 어느 건조한 오후였습니다. 조지아주에 위치한 공장의 노동 분쟁을 취재하라는 간단한 명령이었죠. 현장에 도착했을 때 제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온 것은 성난 얼굴로 가득한 시위대였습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목소리를 높여 한국인들이 자신들의 일자리를 빼앗아 갔다고 주장하더군요. 저는 그저 사실을 기록하기 위해 수첩을 꺼내 들었습니다. 주변의 공기는 점차 뜨거워지고 있었네요. 사람들의 분노가 마치 거대한 파도처럼 제게 밀려오는 듯했습니다. 모든 것이 혼란 그 자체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날의 풍경은 아직도 제 기억 속에 선명하게 남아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지역 정치인들이 연단 위로 올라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그들은 표심을 얻기 위해 더욱 자극적인 언어들을 쏟아내기 시작했죠. 곧이어 주정부와 연방에서 나온 합동점검반이 공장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들의 손에는 두꺼운 서류 뭉치가 들려 있었고 눈빛은 아주 날카로워 보였습니다. 결국 한국인 기술자들이 절차에 따라 임시 구금 차량으로 향하게 되더군요. 그 순간 주민들 사이에서는 엄청난 환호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하지만 공장 관계자 한 명이 제게 다가와 나지막이 속삭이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는 잡혀간 사람들이 바로 이 생산 라인의 심장과도 같은 존재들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신문들은 일제히 이번 단속이 정의로운 법 집행이었다고 대서특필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승리를 거둔 개선장군처럼 말입니다. 편집국장은 제가 작성한 기사 초안에서 정치권의 무책임함을 지적한 부분을 모두 삭제하라고 지시하더군요. 심지어 주요 광고주로부터는 노동조합을 자극하는 기사가 나갈 경우 계약을 해지하겠다는 연락까지 받았습니다. 어쩔 수 없이 저는 날카로운 이빨이 모두 뽑힌 기사를 송고할 수밖에 없었네요.
깊은 무력감이 온몸을 감싸는 기분이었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것이 이렇게 어려운 일이었을까요? 제 손에 들린 펜의 무게가 그날따라 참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허탈한 마음으로 구내 식당 근처에서 잠시 바람을 쐬고 있었습니다. 그때 담배를 피우던 한 미국인 노동자의 혼잣말이 제 귓가에 날아와 박혔습니다. 그는 한국인들을 내쫓았는데 이상하게도 일은 더 힘들어지고 수당은 줄었다고 투덜거리더군요. 기계는 왜 자꾸 멈춰 서는지 모르겠다는 그의 말이었습니다. 그 목소리가 계속 머릿속을 맴돌아 저는 사무실로 돌아와 구금된 기술자들의 명단과 라인 담당 업무표를 밤새 대조해 보았습니다. 놀랍게도 그들은 모두 생산 라인의 가장 섬세한 조정을 책임지던 핵심 인력들이었습니다. 언론이 말하는 진실과 현장이 느끼는 현실의 거리가 너무나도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들이 떠나자마자 공장의 심장은 서서히 멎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거대한 조립 라인이 약속이라도 한 듯이 시도 때도 없이 멈춰 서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현장 감독관이 비상 재가동 버튼을 아무리 눌러보아도 기계는 잠시 덜컹거리다 이내 불안정한 신호만 깜빡일 뿐이었죠. 매일같이 이루어지던 세밀한 조정 작업이 사라진 결과는 생각보다 훨씬 치명적이었습니다. 기계는 돌아가고 있었지만 사실상 아무것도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하는 상황이 되어버렸네요. 그저 거대한 쇳덩어리가 전기를 삼키며 불안하게 신음하는 것 같았습니다. 모두가 당황하기 시작한 것이 바로 그때부터였습니다. 급하게 대체 인력이 투입되었지만 상황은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불량률이 기하급수적으로 치솟아 납품 기준을 통과하는 제품을 찾기가 더 어려워졌죠. 결국 고객사에게 제품을 제때 납품하지 못하는 사태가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거액의 위약금을 경고하는 메일이 매일같이 회사로 날아들기 시작하더군요. 협력업체들은 당장 자금줄이 막히면서 은행의 대출 상환 독촉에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공장 주변의 식당과 숙박업소들은 손님이 끊겨 임시 휴업을 알리는 안내문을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그제야 사람들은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내쫓은 그들이 사실은 우리 모두의 월급을 지탱하던 버팀목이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거리의 풍경이 완전히 뒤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한국인들을 내쫓으라고 외치던 그 피켓들이었죠. 이제는 그 위에 한국 기술자들이 제발 돌아와 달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해고된 노동자들은 방송에 나와 우리가 정말 큰 착각을 했다며 눈물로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지역 라디오 방송에서는 시민들의 솔직한 목소리가 흘러나왔네요. 사실은 그 한국 기술자들 덕분에 우리가 잔업수당을 넉넉하게 챙길 수 있었다는 고백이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에는 깊은 후회가 담겨 있었습니다. 지역 방송사 카메라는 텅 비어버린 식당과 움직임을 멈춘 공장의 크레인을 비추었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도시 전체가 활기를 잃어버린 듯한 인상을 주기에 충분했죠. 때마침 외신에서는 구금된 한국 기술자 전원이 사실은 합법적인 비자를 소지한 인재들이었다는 사실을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지역 상공회의소는 한국 파트너 없이는 연쇄 도산이 불 보듯 뻔하다는 긴급 보고서를 발표하기에 이르렀군요. 주의회는 이번 과잉 단속에 대한 청문회를 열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저는 수첩에 짧게 메모를 남겼습니다. 민심은 이미 돌아섰고 이제는 팩트를 추적해야 할 때라고 말입니다. 상황이 이쯤 되자 서울의 외교부가 마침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성명서는 아주 단호하고도 명료한 메시지를 담고 있었죠. 한국을 존중하지 않는 파트너와는 더 이상의 협력도 없다는 원칙을 천명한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한국의 대기업들은 미국 내 모든 신규 투자와 생산 라인 증설 계획을 전면 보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한국 언론들은 동맹국 사이의 신뢰가 어떻게 훼손될 수 있는지를 집중적으로 조명하며 국제 여론을 움직이기 시작했네요. 저는 그들의 대응 방식이 단순히 감정적인 분노 표출이 아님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잘 짜인 각본처럼 움직이는 듯했습니다. 그 파장은 즉시 지역 경제를 강타하기 시작했습니다. 주지사실은 막대한 일자리 손실이 예상된다는 긴급 보고서를 연방정부에 제출해야만 했죠. 지역 은행들은 제조업 관련 대출의 만기 연장을 거부하기 시작했고, 그로 인해 수많은 소상공인들이 하루아침에 파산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평범한 주민들조차 월세와 학자금 연체를 걱정해야 하는 상황에 부닥치게 된 것입니다. 긴급하게 열린 화상회의에서는 결국 지역 경제부터 무너져 내리고 있다는 결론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강경함이 철저한 계산과 연대에서 비롯된 힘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주지사실의 책상 위에는 암울한 보고서들이 쉴 새 없이 쌓여만 갔습니다. 협력업체들의 줄도산과 은행의 대출 거부 사태가 지역 경제를 붕괴 직전으로 몰아가고 있다는 내용이었죠. 연방정부와의 비공개 회의에서는 대체 인력을 투입하려던 계획이 완벽하게 실패했음이 공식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심지어 얼마 전까지 시위를 주도했던 노조의 일반 조합원들마저 입장을 바꾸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들은 한국 기술자들의 복귀 없이는 우리의 생계도 위협받는다는 성명서를 발표하기까지 했네요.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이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누가 봐도 알 수 있었습니다. 결국 정치적 논리는 현실의 무게를 이기지 못했습니다. 외신과 한국 언론의 교차 보도는 미국의 국제적인 이미지에 큰 타격을 주었죠. 서울의 외교 라인은 전원 즉시 석방과 재발 방지 약속이 없다면 투자 재검토는 절대 불가하다는 최종 입장을 전달했습니다. 백악관과 주정부는 길고 긴 협의 끝에 모든 요구를 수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침내 구금되었던 한국 기술자 전원을 아무런 조건 없이 즉시 석방한다는 공식 발표가 나왔습니다. 현장에서는 환호성이 터져 나왔지만 그 속에는 왜 이제야 이런 결정을 내렸느냐는 깊은 탄식도 섞여 있었습니다. 사건이 일단락된 후 저는 다시 취재의 압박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편집국장은 제게 한국의 입장을 두둔하는 듯한 기사를 쓰면 당신의 자리가 위태로워질 것이라고 경고했죠. 광고주는 노골적으로 계약 해지를 무기 삼아 협박에 가까운 압력을 넣어왔습니다. 지역 정치인의 보좌관까지 찾아와 지역 사회의 안정을 위해 기사의 수위를 조절해 달라고 부탁하더군요. 저는 하얀 모니터 앞에서 수없이 많은 문장을 썼다 지우기를 반복했습니다. 결국 제 앞에 남은 것은 텅 빈 페이지와 깊은 무력감뿐이었습니다. 현장의 목소리가 사라진 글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바로 그때 사무실 텔레비전 화면에서 한 외신 패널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그는 이번 사태에 대한 한국의 대응이 마치 외교 교과서의 한 페이지를 보는 것 같았다고 평가하더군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을 스쳐가는 하나의 생각이 있었습니다. 이 책상 앞에 앉아서는 결코 한국의 진짜 이야기를 쓸 수 없다는 깨달음이었죠. 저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개인 카드로 한국행 비행기 표를 결제했습니다. 통역을 구하고 현지 연락망을 확보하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네요. 제 결심은 아주 단순하고 명확했습니다. 한국은 어떻게 미국을 움직였는가, 그 답을 직접 찾으러 가야만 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첫인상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입국 심사장의 줄은 길었지만 사람들의 흐름이 단 한순간도 끊기지 않고 물처럼 흘러가더군요. 공항 곳곳에 설치된 안내 표지판은 아주 명확하고 직관적이어서 잠시도 헤맬 필요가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마치 잘 짜인 연극처럼 질서 정연하게 움직이는 모습이었네요. 저는 이런 거대한 시스템이 이렇게 부드럽게 작동할 수 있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아마도 제가 가진 선입견이 깨지는 첫 순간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모든 것이 예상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저를 안내하고 있었습니다. 공항철도 플랫폼에서는 사람들이 조용히 줄을 맞춰 다음 열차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열차가 도착하기 직전이 되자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자연스럽게 내리는 사람과 타는 사람의 동선이 양쪽으로 갈라지더군요. 도심으로 향하는 차창 밖으로 보이는 풍경 역시 무척이나 인상적이었습니다. 질서 있게 움직이는 차량들의 행렬과 그 위로 뻗어 나간 거대한 다리들이 안정감을 주었죠. 호텔 직원은 제 일정을 확인하고는 혼잡한 시간대를 피해 다닐 수 있는 방법까지 먼저 알려주었습니다. 저는 방에 들어서자마자 노트에 첫 문장을 적었습니다. 이 도시의 규칙은 불편함이 아니라 편리함을 위해 존재한다고 말입니다. 저는 석방된 기술자 중 한 분과 어렵게 인터뷰 약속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분노나 억울함을 토로할 것이라는 제 예상과는 달리 아주 담담한 목소리로 당시의 상황을 설명하기 시작했죠. 신분 확인 절차부터 대기 시간, 그리고 석방 통보를 받기까지의 모든 과정을 차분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그의 평온한 태도가 오히려 더 의아하게 느껴졌네요. 보통의 사람이라면 겪지 않아도 될 고초를 겪었으니 그에 대한 원망이 남아있을 법도 한데 말입니다. 그의 눈빛은 놀라울 정도로 차분하고 또렷했습니다. 마치 지나간 폭풍을 언덕 위에서 바라보는 사람 같았습니다. 그는 우리가 함께 있어야만 의미가 있다는 말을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혼자만 풀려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일이었다고 하더군요. 구금되어 있는 동안 서로의 가족에게 안부를 대신 전하고 남은 동료들의 안전을 먼저 걱정하던 순간들을 회상했습니다. 일은 개인의 성과가 아니라 팀의 약속이라는 그의 말이 제 노트에 굵은 글씨로 새겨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휴대폰에 저장된 사진 한 장을 보여주었네요. 똑같은 작업복을 입고 똑같은 공구를 든 동료들이 함께 어깨를 맞대고 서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제게 젓가락 한 벌을 건네며 이것이 함께할 때 비로소 의미가 생기는 도구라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의 소개로 방문하게 된 한국의 한 제조 공장은 제게 또 다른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제가 지켜보는 앞에서 갑자기 조립 공정에 이상 신호가 발생한 것입니다. 저는 미국 공장에서 흔히 보던 고성과 책임 추궁의 장면을 떠올렸죠. 하지만 팀장은 그저 오늘 안에 끝내자는 한마디만 나지막이 던질 뿐이었습니다. 그러자 모든 팀원들이 약속이라도 한 듯이 즉시 각자의 역할에 따라 움직이기 시작하더군요. 문제의 원인을 찾는 사람, 필요한 부품을 가져오는 사람, 과거 데이터를 분석하는 사람으로 순식간에 역할이 나뉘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불필요한 논쟁이나 지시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아주 낯선 풍경을 목격해야 했습니다. 그 누구도 잔업수당이나 근무 시간을 계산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오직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고 라인을 정상화시키는 것뿐인 듯 보였죠. 자정이 넘은 시각, 임시방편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넘어 재발을 막기 위한 대책 보고서가 즉석에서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새벽 3시가 되자 한 엔지니어가 지쳐 보이는 동료의 어깨를 두드리며 자신이 대신하겠다고 나서더군요. 새벽 4시, 마침내 라인은 이전보다 훨씬 더 매끄럽게 재가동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노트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밤샘 근무가 아니라 속도와 신뢰가 만들어내는 하나의 공학이라고 말입니다. 현장 방문을 마친 날 저녁, 저는 기술자분의 집으로 저녁 식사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의 가족들은 낯선 이방인인 저를 아주 따뜻하게 맞아주었죠. 식탁 위에는 커다란 찌개 그릇 하나를 중심으로 여러 개의 작은 반찬 그릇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모두가 자연스럽게 음식을 나누어 먹는 모습이 제게는 무척 인상 깊게 다가왔네요. 그들은 우리 엄마, 우리 아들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서로를 아주 가깝게 대하는 듯했습니다. 기술자분은 자신의 아이에게 오늘 아빠가 회사에서 실수했던 부분을 어떻게 개선할 것인지 약속의 형태로 설명해 주었습니다. 저는 그의 가족들이 젓가락으로 건네주는 반찬을 받아먹으며 문득 코끝이 찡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에서 강경 대응이라는 단어가 완전히 새로운 의미로 다가오기 시작했죠. 그것은 누군가를 이기기 위한 날카로운 칼이 아니었습니다. 자신들의 소중한 공동체와 서로에 대한 약속을 지키기 위한 단단한 방패였던 것입니다. 집을 나서는 제 손에 그의 어머니가 작은 김치통 하나를 쥐어주셨습니다. 멀리 가더라도 이걸 함께 나누어 먹으라는 따뜻한 말이었습니다. 호텔로 돌아온 저는 책상 위에 놓인 젓가락과 김치통 사진을 찍어 기사 첫 페이지에 붙여두었습니다. 미국으로 돌아온 저는 다시 현실의 벽에 부딪혀야 했습니다. 편집국장은 여전히 기사의 수위를 낮추라고 요구했고, 광고팀은 스폰서의 이탈 가능성을 거론하며 저를 압박했죠. 지역 정치권 역시 감정적인 표현은 자제해달라는 요청을 집요하게 보내왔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가져온 젓가락 한 벌을 책상 위에 조용히 올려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놓인 반찬 통 사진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네요. 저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제가 보고 듣고 느꼈던 현장의 진실을 그대로 세상에 전해야만 했습니다. 그것이 기록자로서의 제 유일한 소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기사 초안을 열어 단속부터 라인 붕괴, 그리고 민심의 반전과 한국의 원칙적인 대응에 이르기까지의 모든 과정을 촘촘하게 배열했습니다. 기사 속에서는 특정 인물의 이름 대신 현장 감독, 협력사 사장처럼 그들의 역할을 명시하여 이것이 구호가 아닌 삶의 문제임을 보여주고자 했죠. 강경이라는 단어는 원칙과 약속이라는 표현으로 바꾸었습니다. 마지막 문장을 써 내려간 뒤 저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송고 버튼을 눌렀습니다. 모니터에 떠오른 게시 완료라는 짧은 문구를 보며 저는 젓가락을 천천히 케이스에 다시 넣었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사람의 이야기가 세상으로 떠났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기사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부터 파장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반응이 나타난 곳은 바로 지역 주민들이 이용하는 커뮤니티 게시판이었죠. 우리가 직접 겪었던 상황을 그대로 기사에 옮겨놓았다는 댓글들이 수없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곧이어 기사 링크는 노동조합 일반 조합원들의 단체 대화방으로 순식간에 확산되었습니다. 지도부의 입장과는 다르지만 이것이 우리가 겪은 진실이라는 음성 메시지들이 공유되기도 했네요. 지역 라디오 방송은 상공인과 노동자, 교사를 패널로 초청하여 긴급 토론을 열었습니다. 거창한 구호 대신 평범한 사람들의 생활 이야기가 전파를 탔습니다. 그 기사는 단순한 여론의 변화를 넘어 실질적인 제도의 변화까지 이끌어냈습니다. 한 지역 은행 지점장은 익명으로 제보 메일을 보내왔습니다. 현장이 회복되지 않으면 은행 역시 위험해진다는 내부의 고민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죠. 소셜미디어에서는 우리가 언론에 속았다는 해시태그가 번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주의회는 예고했던 현장 협의체를 실제로 가동하여 투명한 정보 공개를 원칙으로 삼겠다고 결의했습니다. 저는 독자로부터 온 한 통의 메일을 오랫동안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당신의 기사가 우리 집 식탁의 풍경을 바꾸어 놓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저는 방송국의 작은 녹음 스튜디오에 앉아 있었습니다. 마이크가 켜지고 저는 준비한 원고의 첫 문장을 읽어 내려갔습니다. 이 이야기는 정치에 대한 기록이 아니라 사람에 대한 기록이라고 말입니다. 저는 한국에 가서 최첨단 기술이 아닌 따뜻한 마음을 배우고 돌아왔다고 고백했죠. 그 마음의 이름이 바로 우리라는 단어였다는 사실을 덧붙였습니다. 제 머릿속에서는 질서 정연했던 공항의 모습과 오케스트라처럼 협력하던 공장의 밤, 그리고 온기가 넘치던 밥상의 풍경이 차례로 스쳐 지나갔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어느 날 밤, 저는 방송국의 작은 녹음 스튜디오에 앉아 있었습니다. 마이크가 켜지고 저는 준비한 원고의 첫 문장을 읽어 내려갔습니다. 이 이야기는 정치에 대한 기록이 아니라 사람에 대한 기록이라고 말입니다. 저는 한국에 가서 최첨단 기술이 아닌 따뜻한 마음을 배우고 돌아왔다고 고백했죠. 그 마음의 이름이 바로 우리라는 단어였다는 사실을 덧붙였습니다. 제 머릿속에서는 질서 정연했던 공항의 모습과 오케스트라처럼 협력하던 공장의 밤, 그리고 온기가 넘치던 밥상의 풍경이 차례로 스쳐 지나갔습니다. 저는 제가 보고 느낀 모든 것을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책상 위에서는 결코 배울 수 없는 진실들을 계속 전해드리고 싶군요. 세상 곳곳에 숨겨진 사람들의 이야기가 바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을 보여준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가 경험한 한국의 강경함은 승리를 쟁취하기 위한 싸움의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들의 약속을 지키기 위한 그들만의 방식이었을 뿐이라고 설명했죠. 녹음을 모두 마치고 저는 서랍 첫 번째 칸에 소중히 보관해 두었던 젓가락을 넣었습니다. 함께 먹는 도구라는 그것의 의미는 이제 제게 진실을 기록하는 이정표가 되어주었습니다. 오늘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 다음 여정에 동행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제가 찾아낸 새로운 감동의 순간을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스튜디오의 불이 꺼지고 저는 유리창에 비친 제 자신의 모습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습니다. 그곳에는 더 이상 단순한 기자가 서 있지 않았네요. 하나의 진실을 온몸으로 겪어낸 증언자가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바로 저를 증언자로 서게 하는 가장 큰 힘입니다.